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입니다. 오늘은 톰포드 향수 세 번째 네롤리 포르토피노를 리뷰하려고 해요. 제가 지난번 톰포드 베네시안 베르가못을 리뷰할 때 말씀드렸던 제 취향 팔십 퍼센트 반영해서 데려온 마지막 향수입니다. 이 네롤리 포르토피노는 이름도 그렇고 병의 컬러도 너무 제 취향이라 안 데려올 수가 없더라고요. 이천십일 년에 출시된 네롤리 포르토피노는 시트러스 아로마 노트의 genderless 향수입니다. 용량은 십 밀리리터와 오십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세 가지 종류가 있으며 십 밀리리터는 일반 공병 같은 느낌의 병에 담겨 있어요. 십 밀리리터의 가격은 구만 팔천 원, 오십 밀리리터는 삼십일만 팔천 원, 그리고 백 밀리리터는 사십삼만 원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 롯데백화점 본점 톰포드 매장에서 오십 밀리리터로 구매하였습니다. 그럼 빨리 뜯어볼게요. ASMR 시작합니다. 자, 그럼 시향을 해볼까요? 너무나도 제 취향의 향으로 시작하는 네롤리 포르토피노는 베르가못, 만다린 오렌지, 레몬 등의 신선하고 상쾌한 시트러스 향조로 시작을 해요. 시트러스의 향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살짝 느껴지는 라벤더와 로즈마리의 허브 향기도 함께 느껴져요. 그리고 함께 느껴지는 비터 오렌지의 향도 있는데요. 오렌지도 종류가 꽤 많거든요. 만다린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달고 상큼하면서 약간 꿀 같기도 한 느낌의 향이라면, 비터 오렌지는 조금 더 시큼하고 쨍한 느낌이 더 강한 느낌의 향이에요. 이 비터 오렌지의 나무에서 난 꽃을 가지고 네롤리 오일, 오렌지꽃 향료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초반에 있던 citrus와 허브의 강렬함을 이어받는 향기는 African orange flower와 자스민, 네롤리의 향기예요. 지금? 응? 하셨죠? African orange flower랑 네롤리랑 다른 건가? 뭐가 뭐야? 이런 생각 하고 계실 거예요. 조금 전 top note에서 만다린 오렌지와 bitter orange의 향기가 조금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렌지 꽃의 향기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종류의 오렌지냐에 따라 그 꽃의 향기도 다르거든요. African orange flower는 citrus의 느낌보다는 white floral의 향취가 더 강한 향기예요. 그리고 네롤리는 citrus의 향조도 가지면서 살짝 씁쓸하기도 하고 green green 하면서 꽃의 느낌도 갖는 아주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향료고요. 그래서 middle note에서는 한층 풍부한 오렌지 꽃들의 향기를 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함께 있는 돈나무의 향기는 자스민이나 오렌지 꽃을 연상시키는 달콤한 꽃향기예요. White floral의 부드러움이 앞서 느껴졌던 citrus와 허브의 느낌과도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미리 뿌려놨던 시향지로 잔향을 맡아볼게요. 잔향에서 느껴지는 건 amber와 ambrette seed 그리고 angelica의 향기예요. 그러고 보니 amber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Amber가 호박을 얘기하잖아요. 호박보석이라고 하는 그 아이요. 호박은 나무에서 나오는 송진이 땅속에 묻혀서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화석화된 물질이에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엠버향이라는 것은 실제로 그 호박에서 나는 향기가 아니라 이 호박에서 날 것 같은 향의 이미지를 토대로 만들어낸 향이에요. 그리고 종종 amber를 ambergris, 즉 용연향과 동일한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그 둘은 전혀 다른 향기예요. Amber의 향은 달콤하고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과 약간의 powdery함도 함께 갖고 있는 향기입니다. 머스크와 함께 쓰일 때 시너지가 큰 향기죠. 이 네롤리 포르토피노에서는 머스크 대신 머스크 향이 나는 식물, ambrette seed가 함께 쓰였죠. 그리고 angelica는 아마 한 번쯤은 보셨을 식물이에요. 머스크 느낌이 나는 나무 같기도 하고 달콤한 식물의 뿌리 같기도 한 냄새를 갖고 있어서 last에 쓰인 amber, ambrette seed와 참 잘 어울리는 향기예요.
잔향에서 느껴지는 포근함과 함께 아직도 오렌지꽃의 달콤함과 싱그러움이 남아있어요. 잔향으로 가면 포근하기만 하거나 묵직하기만 한 향만 남는 향수들도 있는데 이 네롤리 포르토피노는 끝까지 오렌지꽃의 향취가 남아있어서 더 매력적이네요. 연상되는 이미지는 해변이 멋진 섬에서 썬베드에 누워 편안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은 이미지예요. 앞에는 에메랄드빛 바다가 잔잔하게 흐르고 있고 뒤에는 오렌지 나무나 안젤리카 같은 식물들이 많이 있어서 불어오는 바람에 상큼하고 달콤한 향기를 맡으면서 편안하게 햇살을 즐기는 것 같아요. 생각한 컬러는 이 향수병의 색깔인 청록색이에요. 꽃향기고 시트러스 향조인데? 싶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향기에 전체적으로 깔려있는 그린감이 청록색을 연상시키기도 하고 참 잘 어울려요. 병의 컬러를 누가 선택했는지는 몰라도 정말 탁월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이 네롤리 포르토피노는 genderless 향수로 출시되었어요. 그래서 남성에게도 여성에게도 아주 잘 어울리는 향수예요. 오렌지 꽃의 향기는 장미나 다른 꽃향기처럼 뭔가 너무 예쁨예쁨한 그런 느낌만 있는 게 아니어서 남성분들에게도 잘 어울리거든요. 여성분들에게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 향기는 이십 대의 남녀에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가벼운 느낌으로 삼십 대에게도 괜찮을 것 같네요. 청량한 느낌과 약간 귀여운 느낌이 있는 향이어서 청바지에 티셔츠 같은 캐주얼한 복장이 잘 어울릴 거예요. 오렌지 꽃의 향기는 꽃의 아름다움도 있지만 그린그린한 향기도 함께 있어서 역동적이고 생동감 있는 느낌도 함께 있거든요. 그래서 캐주얼한 복장과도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울리는 메이크업은 코랄이나 오렌지 색깔의 립스틱이나 블러셔를 사용하면 이 향기와 더 시너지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코랄이나 오렌지 컬러에서 오는 생기 있는 메이크업이 네롤리 포르토피노와 참 잘 어울릴 거예요. 생각난 연예인은 가수 청하 씨와 앤마리입니다. 이 두 분을 보면 예쁘면서도 그 예쁨의 틀 안에 갇혀있지 않고 항상 에너지가 넘치고 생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전 이 두 분이 보여주는 에너지가 네롤리 포르토피노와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청하 씨와 앤마리가 이 향수를 쓴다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네롤리 포르토피노를 맡고 생각한 음악은 세븐틴의 예쁘다와 코너 메이너드의 Talking About입니다. 두 노래 다 굉장히 청량한 느낌이 나는 노래예요. 왠지 연인과 싸웠을 때 네롤리 포르토피노를 뿌리고 이 음악들을 듣는다면 향기와 함께 기분 전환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안 싸우고 행복한 상태에서 듣는다면 더 좋겠죠?
향수의 매력을 참 잘 표현해주는 음악들 같아요. 톰포드의 향수 네롤리 포르토피노는 병의 색깔부터 제 눈을 사로잡은 향수예요. 그리고 향수 이름에 네롤리가 들어가다니 오렌지꽃의 향기를 어떻게 풀어낼지 궁금해지는 향수였죠. 오렌지꽃이 갖는 에너지가 시트러스 계열의 과일들과 만나 큰 시너지를 내고 함께 맡을 수 있는 차분하고 생동감 있는 허브의 향기가 너무 조화로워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맡고 싶은 향기예요. 일어나기 힘든 월요일 아침도 네롤리 포르토피노와 함께 시작한다면 정말 활기차고 힘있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저는 톰포드 향수는 톰포드만의 매니악한 캐릭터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네롤리 포르토피노는 그 매니악한 모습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향수 초보자들에게 쉽게 접할 수 있는 향수죠. 톰포드의 깊고 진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께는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향기입니다. 지금까지 톰포드의 네롤리 포르토피노를 리뷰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